로켓 산업 고화력 가스 바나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자, 바나 봅시다. 자, 스위치를 이어보세요. 자, 이렇게 0.5초 치면 불이 붙습니다. 자, 불이 붙고, 자, 네 발을 제끼면 바람의 속력에 따라서 가스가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불세요. LPG는 이렇게 올라옵니다. LNG를 이렇게 올라옵니다. LPG나. 자, 바람이 약하면 가스가 작게 들죠. 자, 다시 켜보세요. 자, 이를 불이 이리 센데도, 자, 바나를 손을 대도 이거 안 뜨거워요. 자, 안 뜨겁습니다. 자, 이 호성로케트 산업의 특징이고, 이렇게, 자, 멋집니다. 그렇고 바나를 가스를 바나스 가스를 LPG를 만들려면 이리 좋습니다. 이리 좋아갖고 다시 LPG를 켜볼게요. 자, 이건 LPG입니다. 이 불이 이렇게 세요. 자, 이렇게 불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옵니다. 자, 이렇게 바람의 속도 마침 LPG, LNG를 똑같은 반에서 공기 조절을 따라서 LPG가 되고 LNG가 됩니다. 자, 이렇게 꺼지고요. 자, 이런 식으로 호성로케트 산업을 만들어서 고화력 가스 전략을 시키고 100% 거의 99.99%의 가스를 혼합시킵니다. 예, 호성로케트 산업 바나 이렇게 보셨죠? 예, 감사합니다.